네, 오늘 이슈 플러스 신현수 기자와 함께합니다. 세 가지 키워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롯데쇼핑이 추진해오던 대형 개발 사업들을 잇따라 접으면서 시장의 시선이 곱지 않습니다. 이 디엠씨역 복합개발에 이어 이번에는 케이티엑스 울산역 복합환승센터 개발 사업에서도 결국 손을 뗐는데요. 단순히 사업을 접었다는 수준을 넘어 적지 않은 비용을 부담하고 뒤따르고 있다는 점에서 롯데쇼핑 입장에서는 꽤 부담스러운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우선 어떠한 사업들이 정리된 건지부터 짚어주시죠.
네, 먼저 롯데쇼핑은 지난해 케이티엑스 울산역 복합환승센터 개발 사업에서 공식적으로 철수했습니다. 이 사업은 롯데 울산개발을 통해서 추진하던 프로젝트로 울산광역도시공사와의 사업 협약을 해지하면서 관련 사업권까지 모두 양도하게 됐습니다. 부지 역시 이미 처분을 마친 상황인데요. 매입가와 동일한 오백육십일억 원의 처분을 하면서 토지 매각 차익은 사실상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해당 사업은 이천십오 년 롯데쇼핑이 직접 제안서를 제출하면서 시작을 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주차장 조성 이후에 본 공사는 착수되지 못했습니다. 그러면서 약 십 년간 표류하다가 결국 백지화된 겁니다. 여기에 앞서 서울 디엠씨역 복합개발 사업 역시 포기를 하게 되면서 롯데쇼핑은 최근 몇 년간 추진해온 굵직한 개발 사업들에서 손을 떼게 됐습니다.
네, 개발 사업을 접는 것 자체도 부담이지만 이 더 큰 문제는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비용인 듯합니다. 특히 울산역 개발 사업의 경우 수백억 원대의 합의금이 발생이 됐고 이 프로젝트 파이낸싱, 그러니까 피에프 대출과도 이 얽혀 있다는 얘기가 나오는데요. 재무적으로 어떠한 부담을 안게 된 건지 설명 도와주시죠.
먼저 울산역 복합환승센터 개발이 무산되면서 롯데쇼핑은 이백십억 원의 합의금을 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롯데 울산개발이 조달했던 프로젝트 파이낸싱, 이 피에프 대출에 대한 부담까지 남아있는 상태인데요. 감사 보고서를 보면 이천이십사 년 말 기준 롯데 울산개발의 단기 차입금은 팔백오십억 원에 달합니다. 당초 지난해 사월 만기 일시상환을 계획을 했지만요. 특수목적법인 에스피씨를 통해서 구백억 원 한도의 자산유동화 기업어음, 즉 에이비씨피를 발행해서 리파이낸싱한 상태입니다. 문제는 이 에이비씨피의 상환 시점이 불과 석 달 앞으로 다가왔다는 점인데요. 하지만 롯데 울산개발이 보유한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은 사십팔억 원에 불과합니다. 연 사 점 육 퍼센트 이자만 해도 연간 약 삼십구억 원이 나가서 사실상 자체 상환 여력은 없는 상황입니다.
네, 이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시장에서는 결국 롯데쇼핑이 대신 돈을 넣어야 하는 것 아니냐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롯데쇼핑이 자금 보충 약정을 제공한 상태라는 점도 부담으로 거론이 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어떻게 봐야 됩니까?
먼저 시장 우려 역시 이 핵심을 짚고 있는데요. 에이비씨피 발행 당시 롯데쇼핑이 자금 보충 약정을 제공하는 등 신용 보강을 제공했습니다. 롯데 울산개발이 상환하지 못할 경우에 롯데쇼핑이 이를 대신 책임질 가능성까지 거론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롯데쇼핑 측은 울산도시공사로부터 받게 될 토지 환급금을 활용을 해서 차입금을 중도 상환하겠다라는 계획을 당초 세웠지만 부족한 재원에 대해서는 롯데쇼핑이 일부 지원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결국 개발사업 철수의 후폭풍이 롯데쇼핑 본체의 재무 부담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하긴 어려운 상황입니다.
네, 디엠씨역에 이어서 울산역까지 대형 개발 사업에서 연이어 발을 빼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를 두고 시장에서는 롯데쇼핑이 개발 사업에 대해 보다 보수적인 전략으로 선회한 것이 아니냐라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일련의 흐름 어떻게 정리해 볼 수 있을까요?
먼저 이번 사례 같은 경우 롯데쇼핑이 개발사업의 리스크를 다시 한번 체감한 계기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장기간 사업이 지연되면서 자금이 묶이고 결국 철수 과정에서 합의금과 금융비용 부담까지 떠안게 됐기 때문인데요. 특히 유통업 전반이 현재 침체된 상황에서 대규모 개발 사업이 오히려 재무 리스크로 작용하고 있다는 점이 어, 리스크로 드러나고 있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이에 시장에서는 롯데쇼핑이 앞으로 신규 개발 사업에 나선다기보다는 기존의 자산 관리와 재무 안정성을 확보하는 데 더 중점을 볼 거, 어, 두고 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 롯데지주가 최근 몇 년 사이 이 차입 규모를 빠르게 늘려왔습니다. 이천이십 년까지만 해도 총 차입금이 이조 사천억 원 수준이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 말 기준으로는 사조 이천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그룹 계열사 지원과 신사업 투자를 위한 전략이라는 설명인데요. 먼저 롯데지주의 차입이 왜 이렇게 늘어났는지 그 배경부터 설명 도와주시죠.
먼저 롯데지주 같은 경우에는 지주사 특성상 이 배당 수입이나 어떤 임대료 수입 이런 것들이 핵심 수익원인데요. 먼저 롯데지주의 차입 확대 같은 경우 그룹 차원의 레버리지 전략과 직결이 돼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후에 롯데지주는 지배력 강화와 또 신사업 육성을 명분으로 주요 계열사의 유상증자에 꾸준히 참여를 해왔습니다. 이천이십 년 같은 경우에는 현재 그 세븐일레븐을 운영하고 있는 코리아세븐의 유상증자를 단행을 했고요.
또 롯데바이오로직스, 롯데헬스케어 설립 등에 칠천억 원 가까이 되는 금액을 투입했습니다. 또 이천이십삼 년에도 현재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 석유화학 업종인 롯데케미칼과 그리고 롯데바이오로직스, 롯데헬스케어, 또 롯데쇼핑 유상증자에 사천칠백억 원이 넘는 자금을 출자를 했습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에도 롯데바이오로직스 그리고 롯데자산개발의 추가 출자가 이뤄졌고요. 또 지난해까지도 롯데바이오로직스에 대한 출자는 계속해서 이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 롯데지주가 외부에서 차입을, 어, 현금으로 조달한 뒤에 이를 다시 계열사와 신사업에 다시 출자하는 방식으로 이중 레버리지 전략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이 바이오 사업 쪽으로 자금이 집중이 되고 있다는 점이 눈에 띄는데요. 롯데바이오로직스는 아직 본격적인 수익 창출 전 단계인 만큼 이 자, 지주사의 재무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구조를 어떻게 봐야 될까요?
네, 먼저 레버리지 전략의 핵심 축은 바이오입니다. 현재 식품업계들이 바이오를 좀 주목하고 있는데요. 오리온의 같은 경우에도 바이오에 계속 신사업 자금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어, 이 롯데도 마찬가지인데요. 롯데바이오로직스는 이천이십칠 년 완공을 목표로 인천 송도에 바이오 캠퍼스 일 공장을 건설 중입니다. 하지만 이 가동 시점 전까지는 의미 있는 현금 창출이 어려운 시점입니다. 이 때문에 롯데지주가 사실상 마중물 역할을 맡아서 자금을 지속적으로 공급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실제로 롯데지주가 지난해 구월 말까지 롯데바이오로직스에 출자한 금액만 육천삼백억 원을 넘고 있습니다. 신사업 안착을 위해서는 이 불가피한 선택이라는 평가도 나오고 있지만 문제는 이런 차입 기반의 지원들이 지주사 차원의 수익성 개선으로는 아직 연결되고 있지 않다는 점입니다.
네, 그래서 시장에서는 이중 레버리지 비율과 자산 효율성을 함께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이 차입을 늘려 투자했으면 성과가 따라와야 하는데 현재 수치만 보면 그런 효과가 뚜렷하지 않다는 평가도 나오는데요. 실제 지표들은 어떠한 상황입니까?
먼저 롯데지주의 이중 레버리지 비율은 최근 오 년간 꾸준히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백삼십육 퍼센트 수준이던 비율은 이천이십사 년에는 백칠십팔 퍼센트까지 올랐고요. 지난해 구월 말 기준으로도 백칠십육 퍼센트로 금융당국 권고치인 백삼십 퍼센트를 크게 상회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이처럼 차입과 또 출자가 늘었는데도 지주사의 수익성은 좀처럼 개선되고 있지 않다라는 점인데요.
별도 기준 롯데지주의 순이익은 최근 오 년 중 대부분 손실을 기록해 왔습니다. 또 지난해 삼 분기까지 흑자로 돌아서기는 했지만 이는 환차익과 또 투자 자산의 손상차손의 감소 등 이례적인 요인이 컸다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자산 효율성을 보여주는 알오에이 역시 최근 마이너스 수준에 머물면서 차입 비용을 상회하는 이익 창출력은 아직까지는 확인되고 있진 않습니다.
네, 이렇다 보니 이 시장과 신용평가사 쪽에서는 레버리지에 상응하는 성과가 언제 나오느냐를 이 가장 큰 관전 포인트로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신용도에 대한 우려도 함께 나오고 있는데 이에 대한 평가사 평가와 이 회사 측 입장은 어떻게 나오고 있습니까?
먼저 신용평가사들의 경우 롯데지주의 차입 확대 자체보다는 신사업 수익 창출이 지연될 경우에 레버리지가 부담으로 전환될 가능성을 경계를 하고 있습니다. 이자 비용이 현재 커진 상황에서 바이오와 이런 김 같은 신사업의 실적 가시화가 늦어지면 신용등급 하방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판단인데요. 다만 롯데지주는 이중 레버리지가 이백 퍼센트 미만인 전, 미만은 이제 전략적으로 관리가 가능한 범위란 입장입니다. 금융당국의 백삼십 퍼센트 기준은 금융지주사에 적용되는 잣대인 만큼 이런 일반 지주사인 롯데지주의 현재 수준이 과도한 수준은 아니다라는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또 별도 기준 부채 비율을 꾸준히 백 퍼센트 이하로 관리를 해오고 있다면서 향후 계열사 지원 역시 그룹 전략에 따라서 선별적으로 진행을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롯데지주가 롯데